자, 여섯 명 게임이고요. 저는 큰 집 이 층에서 태어났습니다. 어, 깜짝이야, 씨. 이러면 조금 애매한데. 긴급 탈출! 열쇠가 안 나와. 오케이, 오한마. <laughs> 어디 한번 해봅시다. 호호, 도망가야지. 밀가루 먹어야지. 마이론입니다. 일단은 회복을 하시네요. 아, 밀가루 여기서도 나오구만. 아, 좋았어. 스턴건, 주사기 먹고요. 어, 그리고 여기도 있겠죠, 밀가루? 오케이. 주사기랑 붕대. 근데 열쇠를 지금 하나도 못 먹었거든요? 이거 좀 안 좋네. 에, 좀, 좀 불안한데? 열쇠 왜 이리 많아요? 왜 이리, 왜 이리, 왜 이리 없어요? 열쇠. 다, 다 가져갔어. 총? 일단 총 바로 먹었어요. 자, 이거 여기서 이분 잡읍시다. 아니? <laughs> 두 대, 세 대, 네 대. 오케이. 아니? 호잇! 아! 안 됐죠? 그렇지! 이때! 하. 오이씨. 발악을 막 하시는데? 그러지 마세요. 순순히 제 손에 죽어주십시오. 호잇! 넘어져라! 밀가루, 밀가루, 밀가루! 아하! Yes! <laughs> 좋았어. 일단은 밀가루로 킬 했고요. 자, 슬슬 나가봅시다. 어우, 엉망이네. 자, 이제 밀가루로 킬 하나 했으니까 그거 먹어서 해야 돼. 어, 저 열시, 용감한 사람이 싸우고 있어. 타도 마이로!
어? 총이상자 삼 초 남았거든요? 저격총? 이거 할만합니다. 오이! 끼르! 죽여라! 아, 휘둘러치기! 아, 내려치기! 휘둘러치기! 아! 미안! 쫙! 한 대도 못 맞췄어, 저 사람. <laughs> 또! 호호! 얍! 아, 비꼈고. <laughs> 이러면, 이러면 해산이죠. 이러면 해산이야. 일단 회복부터 합시다. 자, 응급처치 해놓고. 아니야, 이거, 이거까지 안 써도 될 것 같아. 밀가루를 일 킬 더? 일 킬 더? 해보자. 밀가루 킬. 한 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. 좀 혼란스러울 때, 어, 총기함 둘러싸고 혼, 혼란스러울 때 한두 명쯤 될 것 같아. 그러기 위해서 밀가루를 좀 모으겠습니다. 오, 오케이. 여기서도 나왔고. 좋았어. 밀가루 다섯 개 풀. 던질 건 가벼운 걸로 던지고요. 헤헤헤. 오! 야! 야! No! <laughs> 어, 복수 제대로 하시네. 자, 헬기 떴어요. 아니, 백님! 아, 함정 없나요? 아, 밀치기! 아, 성공! <laughs> 아, 함정 갖고 왔으면 여기 함정을 했을 텐데요. 자, 일단 프레치님 다시 올라왔습니다. 아, 못 올라가죠. 막습니다. 이거 백님, 백님 잘하면 프레치님한테 그냥 다, 다 줄 수 있어요. 어, 지금 올라가야죠. 지금 올라가야죠. 서로 지금 막을 거 없거든요. 아, 그런데 다들 지금 올라옵니다. 마이로님도 올라왔고요. 자, 모두 다 모였습니다. 헬기 쟁탈전 시작. 자, 서로 이제 때리고 때리는. 자, 그 와중에 마이로님은 역시 파밍 잘했고요. 던지는 게 진짜 많습니다. 한 손목이 일부러, 일부러 들고 오셨어요. 자, 일단 몸을 피하는 마이로. 그리고 백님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프레치님도 아무것도 없어요. 자, 근데 올라가는 거 막아야 되거든요. 어? 루디, 루디님이 막아야 되는데, 어? 마이로님도 밑에 가가지고 좀, 아, 알아서 하겠지 했는데, 그냥 가버렸어요. 아무도 못 막고. <laughs> 아, 이런 일이 있나요? 아무튼 미션은 성공하고 끝났습니다. 아, 백님이 일 등을 가져갔네요.